할렐루야. 십이월 이십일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. 끝까지 견디는 자는 소망을 이루리라. 다윗은 끝까지 견뎠습니다. 결국 자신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었습니다. 자신 스스로 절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욥 또한 마찬가지 끝까지 견뎠습니다. 성경을 보니까 와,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구나. 선지자니까 이 정도 일은 할 수 있어야지 라고 하겠지만 우리하고 똑같이 성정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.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아마 우리보다 더 감정이 깊고 더 컸을 것입니다. 더 예민했을 것입니다. 왜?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성결하고 신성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아주 민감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자그마한 것에 감사할 줄 알고 자그마한 것에 고통 그리고 힘들고 어려워, 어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다만 표현하지 않았을 뿐입니다. 우리 어머니들 어떻습니까? 자녀들 보기에는 어머니들이 그리고 아버지들이 강해 보이지 않습니까? 강해 보이는데 더 민감합니다. 몸살도 빨리 오고 힘들어도 어려워도 표를 내지 않을 뿐입니다. 자녀들보다 더 힘듭니다. 그러나 표를 내지 않습니다. 선지자들은 표를 내지 않았습니다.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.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한 명이 운명을 바꾸는 것입니다. 티비에 보면 스포츠나 과학이나 문화예술 분야에 한 명이 나타나면 우리나라 국위선양을 하지 않습니까? 그 나라 국위선양을 하지 않습니까? 외교관이 할 수 없는, 대통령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? 수많은 백성들에게 기쁨을 주지 않습니까? 선지자 한 명이 하늘 보좌를 움직입니다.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슬프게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을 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백성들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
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. 누굴 통해서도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뜻에 동참하는 사람은 정말 복 중에 복입니다. 정말 귀한 사람들입니다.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. 다윗이 왕이 될 거라고는 가히 상상을 했겠습니까? 아니, 왕도 못 되는데 통일왕국을 이룬다, 가히 상상을 했겠습니까? 욥이 영화를 누릴 거라고는 상상을 했겠습니까? 상상할 수 없습니다. 사치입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. 중요한 것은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. 어떻게? 조금만 더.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려움, 시험 다 각자 맞게끔 하나님은 역사를 하십니다. 동물들 어떻습니까? 여러분, 해물탕 먹어봤습니까? 고기 먹어보았습니까? 해물탕에 보면 그 용광로 아닙니까? 낙지, 그 다음에 문어, 그리고 뭐 조개, 그리고 그 뭐죠? 그 전복. <coughs> 얼마나 뜨거울까? 와, 너무 뜨겁겠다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실 때 우리보다 둔하게 만들었습니다. 우리는 피부 조금만 스쳐도 아 뜨거워, 아 따가워, 아파하겠지만 문어는 그러지 않습니다. 동물들은 그렇게 창조됐습니다. 만약 사람처럼 고통을 그대로 받는다, 얼마나 지옥일까? 예? 문어 대가리 싹 잘라버리는데 물고기 대가리 다 잘라버리지 않습니까? 고등어, 갈치 잘라버립니다. 참치 잡았을 때 배를 확 갈라버립니다. 얼마나 고통스러울까? 우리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실 때 이미 감각을 다 둔하게 만드셨습니다. 그쪽으로는 감각이 없습니다. 아주 둔합니다. 고통도 짧습니다.
그처럼 우리 삶 속에 우리 또한 이사야 선지자가 어, 선포한 말씀처럼 우리 다 성격이 다르고 스타일이 다르고 개성이 다 다릅니다. 곰이 얼마나 둔합니까? 곰, 그리고 염소, 호랑이, 힘은 세지만 우리 사람보다 감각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그렇게 뛰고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. 누구는 눈 오는 날 개가 왜 그렇게 뛰어다니는 줄 아세요? 발 시려워서 그러는데 <laughs> 발 시려워서가 아니라 동물 발바닥은 시렵지가 않습니다. 우리는 신발이 없으면 자갈길을 갈 수 없지만 고양이, 개, 일반 동물들은요, 우리하고 다릅니다. 발바닥이 우리하고 다릅니다. 곰발바닥 우리하고 다릅니다. 피부도 다르고 이미 그렇게 창조됐습니다. 그처럼 우리 개개인 인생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다 맞게 길을 열어주십니다. 힘들 때, 슬플 때 한마디로 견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감당치 못하는 시험은 절대 주시지 않습니다. 자기에게 맞게끔. 바보하고 지혜로운 사람하고 살면 누가 더 답답하게요? 네? 지혜로운 사람이 더 답답합니다. 방을 깨끗이 치우는 사람하고 늘 어지럽히고 더럽혀 놓는 사람하고 같이 살면 누가 속천불이 나게요? 깔끔한 사람이. 둔해요. 둔하단 말입니다. 못 느낍니다. 깔끔한 사람은 머리카락 하나만 있어도 잠을 잘 수 없는데 평소에 너저분하게 해서 사는 사람은 휴지가 여기저기 굴러다녀도요, 자기 눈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. 아시겠습니까? <laughs> 그처럼 우리 삶이 그렇다는 것입니다. 한 명 한 명 개개인에게 주어지는 우리 인생, 그래서 누구나 다 견딜 수 있다는 겁니다. 누구나 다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누구나 다, 모두 다 끝까지 갈 수 있는데 포기합니다. 포기하는 것은 이미 패배자입니다. 인생의 패배자가 되는 것입니다. 자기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. 그 길을 가지 못하면 패배자가 되는 것입니다.
특히 그리스도인들, 그 길을 가지 못하면 패배자가 되는 것입니다. 절에 가서 아니면 유교 사상으로 열심히 한 점 부끄럼 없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나중에 허무로 끝나버립니다. 기독교인은 기독교인답게 살아가야 합니다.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사람답게 살아가야 합니다. <coughs> 끝까지 견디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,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시험만 주어집니다. 남의 떡, 남의 떡이 커 보이고, 그리고 남의 허물과 죄가 더 커 보이고, 자기 자신은 볼 줄 모르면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 주어지고 있는지, 밤낮으로 하늘이 돌보고 계시는지 모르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돌보셨지만 사람인지라 항상 투덜대고 불평불만하는 소리가 컸습니다. 하나님, 그러나 그 시대의 선지자를 통해서 그 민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결국 이루고 마셨습니다. 종지부를 찍으셨습니다. 결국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말았습니다. 그 이후 믿든지 말든지, 믿으면 복이요 믿지 않으면 화가 따를 뿐입니다. 이미 그리스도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. 끝까지 믿고 가는 장명 그리스도인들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